백련동 편백농원에 왔는데요. 대표님, 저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백련동 편백농원에서 경영지원을 맡고 있는 김진환이라고 합니다. 저희 백련동 편백농원은 이제 3대가 함께 운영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27년, 28년 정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지역 주민들도 한 20, 30분 정도가 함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 작물은 1차, 2차, 3차를 좀 복합적으로 하고 있고요. 편백나무를 비롯해서 뭐 다양한 작물들을 좀 소비하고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이제 이게 저희 묘목장, 사실은 이제 축령산 주변에 저희가 농장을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숲으로 들어가야 되지만 이제 가까이에서도 소비자들이 오셨을 때 볼 수 있게 1차 산업으로 이제 묘목 생산해 놓은 것들이고요.
음, 아,
주로 예전에는 이제 밖에다 심는 분들이 많았다면 지금은 9대 1 정도 비율로 실내에다가 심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지셨고요.
이게 편백나무가 실내에서도 크나 보죠?
네, 그렇게 클 수 있게끔 좀 작게 만들어 놓은 형태고요. 저 뒤에 보시면은 이제 화분에다가 심어 놓은 것들을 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런 형태로 해서 실내에다가 온도만 일반 온도처럼 맞춰주시면 굉장히 잘 자랍니다.
음, 음, 아, 아,
속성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예전에는 목재, 재화를 얻으려고 밖에서 많이 키우셨다면 지금은 이제 땅도 적어지고 뭐 그러다 보니까 피톤치드를 흡수하려고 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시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피톤치드를 집 안에서 이렇게 얻을 수 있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오, 좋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이제 이곳은 이제 저희 이제 가공한 제품들, 편백 관련된 제품들을 생산품을 이제 매장에서 좀 판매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목재로 가공한 것들도 많이 있지만 부산물로 돼 있는 잎사귀로 가공한 것들도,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저희들은 이제 나무 목재의 비중은 좀 줄여가고요.
음, 음.
나무를 40년씩 키워서 간벌해서 해야 되는 부가가치가 좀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다 보니까 부산물, 씨앗을 발아시켜서 거기서 자라는 나무의 잎사귀들을 사용하거나 간벌하고 남은 찌꺼기로 보여지는 이런 부산물들을 활용해서 좀 상품화를 적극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 피톤치드 치약이 있네요. 이게 치약인가 보죠?
아, 이 치약이 지금 바람에 떨어져서 요게 치약입니다.
아, 치약은, 아, 이게 치약이구나.
네네네. 요게 치약이고요.
이게 치약이고, 이건 지금 이제 비누이고, 그리고, 아,
그건 비누 제품들입니다. 네네. 그리고 뭐 이런 추출물들, 뭐 증기 방식으로 뽑아낸 추출물들도 보실 수 있고요.
아로마 테라피 하실 때 한번 이렇게 바로 이용할 수 있겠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저쪽 종류로.
자, 여기가 이제 나무 제품. 지금 이 기계는 뭐예요?
네네네. 요게 이제 수증기 증류 방식이라고 그래서 이제 냉각수가 순환하면서 편백 잎을 가지고 뽑아내는 정유 성분이나 편백수 성분을 분리해내는 그런 기계고요.
아,
이제 이런 것들이 대용량으로 뒤쪽에 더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아, 대용량으로. 아, 그럼 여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베개 제품, 그리고 이제 저렇게 도마 제품, 목침 이런 식으로 나무 제품들도 좀 다양하게 가공을 하고 있고요.
음, 요즘 아토피 같은 것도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곳에서 자연스럽게 치유가 될 수가 있겠구나. 이런 걸 쓰면.
네네, 이제 지금 향도 아마 계시는 동안 좀 많이 맡으실 수 있을 거고요.
음, 예. 오케이. 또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는 그러면 식당인가요?
네네, 이제 여기는 3차 산업에 해당되는 지역의 농산물들을 이제 식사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형태고요.
음,
대표적으로 시그니처 메뉴는 시골밥상이라고 그래서 6,000원에 1인 식사가 가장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어, 음,
그래서 이제 뭐 다양한 방송 촬영도 뭐 진행을 했었지만 가장 취지는 지역의 어르신들 10집, 12집 이상의 농산물을 한 자리에서 판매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시그니처 메뉴가 갖고 있는 가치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뭐 마을 분들이 키워놓은 농산물도 한쪽에서 이렇게 조금 판매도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환우분들한테 안내하는 농장 분양 안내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아, 환우분들께.
환우인 분들이 이제 이 지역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게끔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이거 아이디어 좋네.
네, 이제 한 4, 50분 정도가 치유농업 부분을 해서 채락원이라고 하는 농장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아, 진짜 이런 게 이제 정말 그 지역사회를 위해서 이렇게 움직여주는 그런 아이디어인데.
네, 생각보다 이제 이게 외부에서 많이 오시니까요. 오셔가지고 농사 짓는 분들이 대부분 외지 분들이니까 지역에다가 이제 그 숙소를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4, 50분 정도가 이 마을 쪽 위주로 해서 숙소를 장기로 3개월, 뭐 6개월, 1년 이렇게 잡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오케이. 어떻게 들어가 볼까요? 아니면 이쪽 딴 데로?
어, 네네.
예.
네.
자, 여기가 이제, 또 특별한 장소 같아요.
네네. 이제 여기는 지금 이제 올해 그 국가균형 발전 우수 사례 선정되어 있는 곳이고요.
어,
이제 국제인증 숲배움터라고 그래서 요새 탄소제로, 탄소 중립 뭐 이런 것들이 좀 이슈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음, 아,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이제 숲배움터 프로그램을 인증받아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이제 아무래도 기존의 방식은 이제 나무를 간벌한 나무 숲에다가 나무를 다시 심는 형태를 많이 하셨다면, 이제 요 프로그램은 사람들이 쓰지 않는 맹지나 유휴지, 그리고 이제 농작물이 자라지 않을 만한 땅들에다가 저 학생들하고 어른들하고 매칭을 시켜서 씨앗부터 발아시킨 묘목을 직접 심는 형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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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디에 그러면 지금, 아, 그래요.
아, 올라가는 축령산 길목에 쭉 심어져 있습니다. 약 한 600주에서 620주 정도가 심어졌기 때문에 한 620명 정도가 참여를 했고요.
그렇구나. 음, 음,
이제 그 나무에는 내 꿈 심고 나무 심고라고 그래서 본인의 이름표와 그다음에 꿈을 심게끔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 나중에 커서도 지역에 다시 내려오거나 본인이 심은 나무를 좀 기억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현재 인증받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 자기 이름을 이렇게 달아놓을 수 있으면은 한 10년, 20년 후에 돌아올 수 있으니까 그거 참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귀농귀촌 할 때 항상 그 지역을 어디로 갈까 이렇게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대부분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나무 한 그루 심었던 지역이 어디지?
예.
뭐 이렇게라도 생각하실 수 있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인증을 받았던 프로그램입니다.
음, 여기 데크까지 다 설치를 하셨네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편백나무나 이제 삼나무 이런 곳에서 이제 프로그램도 받고 축령산에 못 올라가시는 분들은 이 안에서 이제 활동을 좀 활동적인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케이. 야, 그러면 저, 어떻게 올 수 있는지 뭐 그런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희는 지금 운영한 지가 거의 30년 가까이 돼서요. 이제 대표 번호 뭐 061-393-7077을 검색하셔도 아마 저희 쪽이 명확하게 뜰 거고요.
음,
혹은 이제 백련동 편백농원이라고 하는 걸 검색하셔도 되고, 저희는 이제 장성에 있다 보니까 광주나 이런 곳에 근교가 좀 가깝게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나 아니면 전라남도권에서 오실 분들은 이제 뭐 한 40분 내외면, 2, 30분 내외면 충분히 도착을 하실 거니까 축령산의 추암마을 쪽입니다.
음,
여러 마을이 있는데 그중에 추암마을 쪽에 저희 이 농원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묘목도 구경하시고 그다음에 길도 좀 걸어보시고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지역 농산물도 좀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오늘.
네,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